네, 어제 미래경제성장전략위원회에서는 거제 한화오션을 방문해서 회사 관계자들, 사내 협력사들, 사회 기자재 협력사들과 순차로 간담회를 갖고 건의사항을 경청하였습니다. 기술 패권 시대 중국과의 경쟁에서 살아남고 한미 조선업 협력을 비롯해 방위산업, 국가 첨단 전략산업으로서 조선, 한국의 조선업이 거듭나기 위해서는 선박 건조는 물론이고 기자재, 소부장 등의 첨단화와 국산화, 내국인 숙련 노동자 유지 및 양성으로 산업 생태계가 형성되어 영업이익이 국내 소득으로 귀속되어야 합니다. 또한 과거 자유무역 시대와 달리 원가 경쟁에만 치우쳐서 국내 생태계와 공급망, 내국인 숙련 노동자 관리에 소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점을 정부와 업계가 유념해서 전략적으로 서로 협력해서 첨단 전략산업으로의 재도약을 이끌어야 하겠습니다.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어제 제가 민주당 어, 의원들과 첨단 조선업 지원법을 발의하였습니다. 이재명 대표께서도 얼마 전 페이스북으로 조선업 지원을 표명하셨고 당 차원에서 통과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은 민주화 이후 최대의 헌정 위기입니다. 그 원인은 헌재의, 헌재의, 어, 표면적으로는 헌재의 심판, 탄핵 심판 지연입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헌재의 기능을 끊임없이 방해하고 있는 권한대행들과 국힘, 즉 내란의 동조 세력들 때문입니다. 헌재는 한덕수 권한대행의 탄핵 심판 사건에 관한 결정 사건에서 한덕수 대행이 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관 삼 인을 임명하지 않은 것은 헌법과 법률에 따른 구체적 자기 의무를 위반한 것으로서 헌법과 법률에 위반한 때에 해당된다는 점을 명확히 하였습니다. 즉 헌재는 한덕수 권한대행이 어, 임명을 하지 않은 것이 정당하다는 것이 아니라 위헌 위법은 분명하지만 파면에 이를 정도로 중하지 않다고 하였을 뿐입니다. 그런데 헌재의 그와 같은 판단을 대통령 탄핵 결정으로 권한대행이 된 직후에 그때의 상황이 아닌 탄핵 소추 약 백 일이 경과되고 오직 마은혁 재판관의 임명만을 거부하고 있는 지금의 상황에서도 똑같이 적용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우선, 어, 그, 그와 관련해서 헌재 탄핵, 어, 이전에 있었던 탄핵 기각 사건에, 어, 빗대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정계선 재판관은 그것이 파면에 이를 정도로 충분히 중하다고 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둘째, 문형배, 이미선, 김형두, 정정미 등 사 인의 재판관은 한 대행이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은 것이 위헌 위법이긴 하나 첫째, 대통령 탄핵 심판을 무력화시키기 위한 목적이나 의사에 기인하였다고까지 인정하긴 어렵고, 둘째, 당시에는 대통령 권한대행의 역할과 권한과 범위에 대한 해석 등이 명확하지 않았다는 점을 들어서 그 부작위가 헌법 법률 위반은 명확하지만 파면에 이를 정도로 국민 신임을 배신했다고 보긴 어렵다라고 하면서 기각했습니다. 그렇다면 한덕수 권한대행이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은 부작위가 위헌 위법임을 알면서도 지금까지 계속해서 임명하지 않는 것은 헌재 재판관 수가 본래 구 인인데 팔 인이 되고 대통령 탄핵 심판의 정족수가 육 인임을 감안할 때 헌재 재판관 수를 본래 구 인에서 팔 인으로 유지하게 함으로써 탄핵 심판의 확률을 구 인 중 육 인이 아닌 팔 인 중 육 인으로 더 어렵게 만들어서 방해하려는 의도임이 명확해집니다. 위헌 위법임이 명확함을 헌재 판결 등으로 인식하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변론이 종결되어 평의가 진행 중인 지금 시점에도 임명하지 않는 행위는 평결의 찬반수 비율, 즉 탄핵 심판 결과에 영향을 미치려는 의도가 객관적으로 명백히 입증된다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한덕수 대행이 지금 마은혁 재판관을 계속해서 임명하지 않는다면 탄핵소추 초기와는 달리 중대한 위헌 위법임이 분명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김복형 재판관은 한덕수 대행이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은 것이 위헌 위법이긴 하나 그 임명을 지체 없이 해야 하는 것은 아니라 상당 기간 내에 하면 된다는 취지로 기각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그런데 이 의견에 의하더라도 마은혁 재판관을 권한대행이 임명해야 할 의무는 발생한 지가 지나도 한참 지난 상황이므로 더 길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최상목 권한대행이 유독 마은혁 재판관만을 콕 찍어서 임명을 거부한 행위나 이미 자신의 탄핵 기각에서나 권한쟁의 심판에서 헌재가 누차 권한대행이 재판관 임명 의무가 있다고 명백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복귀한 한덕수 권한대행이 마은혁 재판관을 굳이 임명하지 않는 것은 천인공노할 헌법 파괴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여러분 이 문제의 본질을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권한대행이 그것도 국회에 의해 탄핵 소추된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자, 즉 이해관계자가 스스로, 스스로 대통령 탄핵 심판의 평의에 참여할 재판관을 고르는 행위가 바로 이, 사, 이 사건의 본질입니다. 또한 국회의 헌재 구성 기능을 이, 여기서 마은혁 재판관은 국회가 선출한 것입니다. 그런데 국회의 헌재 구성 기능 그 삼 인을 권한 대행이 침탈하는 행위입니다. 이런 행태를 용인하게 된다면 대통령 탄핵 심판이라는 사상 최대의 헌법 심판 사건에서 어떤 대통령이든 앞으로는 그가 임명한 권한대행을 통해서 자신에게 불리한 의견이 예상되는 재판관만 콕 찍어서 임명을 거부하고 계속 버티게 함으로써 사실상 헌재 심판 결과를 얼마든지 왜곡하게 할 수 있게 되는데, 이는 사실상 본래 당연히 있었어야 할 헌재 심판을 조작하는 결과가 초래됩니다. 이보다 더 엄청난 전 국민적 배신행위, 중대한 헌법 위반 행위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런 행위를 과연 우리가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이는 어떠한 형사범죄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범죄이며 어찌 보면 윤석열의 내란보다도 더 심각하고 고도로 지능적인 헌정문란 행위입니다. 따라서 저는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엊그제 탄핵기각 결정이 앞으로의 마은혁 재판관 미임명의 면죄부가 결코 될 수 없다는 점과 권한대행이 특정 재판관을 콕 찍어서 임명을 거부하여 헌재 구성을 왜곡하고 심판을 왜곡, 왜곡하는 것이 얼마나 엄청난 헌정문란 행위인지를 자각할 것을 경고합니다. 한편 헌법재판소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이렇게 국회의 헌법재판관 선출 기능과 헌재의 대통령 탄핵 심판 기능을 근본적으로 몰각시키는 행위, 이런 행위, 이런 헌정문란 행위에 해당하는 이런 행위에 대해서 침묵을 지켜서는 안 됩니다. 이는 재판관들의 개개의 성향이나 견해를 떠나 결코 용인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